굉장히 백스핀이 잘 들어간다는 느낌이 있는 게, 구독, 좋아요 감사합니다 형님. 네, 안녕하세요. 동네 골퍼 승팔입니다. 네, 오늘은 제가 네, 웨지를 하나 구매를 했습니다. 어, 클리블랜드 네, 집코어 네, 알티엑스 식스 모델이고요. 네, 삼 년 연속 네, 웨지 사용률 일 위죠. 클리블랜드. 네, 기존에도 저는 계속 클리블랜드 네, 알티엑스 포부터 해가지고 쓰리 모델, 포 모델 해서 계속 지금까지 사용을 했었는데요. 음, 지금 알티엑스 쓰리 오십팔 도 자체가 너무 지금 오래되고, 예, 면 자체도 많이 손상이 되어서 네, 요번에 알티엑스 식스 네, 집코어 네, 모델로 변경을 했습니다. 일단 한번 개봉해 보겠습니다. 자, 갑니다. 아, 나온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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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와, 와. 네, 박스 날려버리고 지금 바로 개봉합니다. 네, 지금 이제 개봉을 했고요. 그립은 네, 골프 프라이드 그립, 네, 샤프트는 다이나믹 골드 에스 이백. 아, 네, 왔습니다. 네, 보이시나요? 이 영롱한 네, 오십육 도, 오십육 도. 네, 저는 지금 네, 다이나믹 골드 에스 이백. 네, 그루브가 지금 기존에 열일곱 개에서 두 개 더 추가돼서 열아홉 개 그루브로 되어 있고요. 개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쫙 여기 그루브가 네, 열아홉 개 되어 있고, 거기 위에 또 세밀하게 또 한 번 더 가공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약간의 미스 샷이 났을 경우를 대비해서 요 옆쪽에 보시면은 끝에도 이제 네, 그루브가 살짝 들어가 있고요. 네, 기존에 사용하고 있던, 네, 사용하고 있던 웨지입니다. 네, 클리블랜드 알티엑스 쓰리, 네, 오십팔 도를 사용하고 있었고요. 지금 보시면은 굉장히 사실 좀 사 년 네, 정도 지금 사용을 했기 때문에 네, 지금 그루브도 굉장히 많이 손상된 상태고요. 네, 잔기수도 엄청 또 많이 있습니다.
네, 그리고 네, 오십이 도는 네, 알티엑스 사 클리블랜드 네, 지금 모델로 같이 사용을 하고 있었고요. 네, 지금 오십이 도도 굉장히 좀 많은 네, 그루브의 손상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요번에는 일단은 네, 집코어로 오십육 도로 네, 이번에 구매를 하게 되었고요. 네, 역시 새 상품은 항상 기분이 좋습니다. <laughs> 클리블랜드 네, 삼 년 연속 웨지 사용률 일 위인 클리블랜드 네, 집코어 샷을 했을 때 일단 거리가 어느 정도 나가고 음, 백스핀이 어느 정도 걸리는지 일단 확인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샷입니다. 네, 지금 한 구십오 미터 정도 나왔고요. 백스핀은 육천 대 정도 나왔습니다. 그리고 여기 한번 보시면 가장 처음 한 티, 첫 티샷입니다. 굉장히 백스핀이 잘 들어간다는 느낌이 있는 게 동전 마크가 진짜 선명하게 찍히고 있습니다. 일부러 백스핀을 좀 잘 체크하기 위해서 지금 카카오 연습장으로 왔습니다. 카카오 연습장에 왔는데 카카오 연습장에 있는 공 마크와 네, 검은색 마크까지 같이 좀 찍혀 나오는 네, 백스핀 한 오천 대 정도가 나왔고요. 네, 거리도 한 칠십 정도 가까이 나왔습니다. 네, 두 번째도 네, 똑같이 비슷한 위치에 맞았습니다. 확실히 손맛이 좋고요. 네, 런이 최대한 적게 발생이 되어서 그만큼 그린에 딱 세울 수 있는 네, 그런 웨지인 것 같습니다. 네, 백스핀 오천육백 대 정도가 나왔고요. 오십육 도로 한 십 미터 단위로 끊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십 미터, 다음 이십 미터, 네, 다음에 삼십 미터, 네, 삼십 미터 넣었을 경우에 지금 백스핀이 한 사천 정도 걸렸고요. 다음 사십 미터, 네, 그리고 네, 오십 미터, 네, 오십 미터 쳤을 경우에 지금 백스핀 사천삼백 정도 걸렸고요.
Ready?
네, 육십 미터 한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육십 미터 쳤을 경우에 지금 사천육백 정도 네, 백스핀이 걸리고 최대한 런이 좀 적게 발생이 되는 거 보니까 네, 굉장히 만족스럽습니다.
Ready?
이번에 네, 네, RTX 식스, 네, ZIPCORE, 네, 오십육 도 웨지입니다. 네, 실제로 벙커샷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과감하게 밀어주니까 확실히 높이 잘 뜨고 클리블랜드 오십육 도 RTX 식스 ZIPCORE 모델로 네, 지금 구매를 해서 시타를 해봤고요. 네, 확실히 삼 년 연속 사용률 일 위라는 네, 그 브랜드 명성에 맞게 저는 굉장히 잘, 어, 만족스러운 네, 첫 느낌이었습니다. 어, 네, 느낌은 굉장히 만족스럽습니다. 네, 이상으로 네, 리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감사합니다.